아, 이제 좀, 어, 초급자에서 벗어나서 좀 공을 잘 치시는 분들, 이제 중간, 중상급자로 가시는 분 중에 인사이드 아웃을 너무 과도하게 연습을 하거나 릴리스를 너무 심하게 연습해서 팔로스루 모양이 손이 나가는 방향하고 채가 나가, 빠져나가는 방향하고, 어, 다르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헤드는 왼쪽으로 가고요. 손은, 어, 헤드보다 오른쪽에 있는 위치. 손은 몸에서 멀어지고요. 여기서 손목을 팍 돌려서 헤드는 인사이드로 가고 손은 아웃사이드에 위치한 이런 모양의 팔로우를 하면은 이제는 손목을 너무 과도하게 써지는 거니까 클럽 페이스 컨트롤에 문제가 있고, 특히 스윙 스피드가 빠르면은 드라이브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올바른 팔로스루의 모양 뭐냐면은 헤드가 나가는 길로요, 손도 나가는 느-, 그 모양이 올바른 팔로스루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혹은 헤드가 나가는 길보다 손이 약간 더 인사이드로 가는 이런 팔로스루의 모양이 클럽 페이스 컨트롤하기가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느낌에는 뭐 엄청 플립이 됐던, 플립이 됐던 사람이 맨 처음에 홀드하는 느낌을 하면 굉장히 손목을 못 쓰고 손은 안쪽, 헤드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어, 이런 듯한 느낌이 들 텐데, 그게 스피드가 붙으면은, 어, 이렇게까지 과하게 손을 앞, 헤드를 앞으로 유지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연습하는 방법은 alignment stick을 같이 잡고요. 이 alignment stick이 내 옆구리를 치지 않도록 팔로스루를 연습해봐요. 그러면 느낌에는 손은 대개 그전보다 몸에 붙어서 안쪽으로 갈 거고요. 헤드는 손보다 바깥쪽으로 유지하는 모양이 느낌이 그렇게 들 거예요. 그랬을 때 이 alignment stick이 내 옆구리를 치지 않고, 어, 넘어갈 수 있죠. 그랬을 때 몸하고 손하고 좀 일치되는 그런 느낌으로 스윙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렇게 빈스윙을 많이 하고 실제 공도 많이 치면은 인사이드 아웃이 돼서 공이 푸시해서 드로우가 났던 사람들이 조금 더 스트레이트로 많이 갈 거고요. 어, 몸이 멈춰서 순간적으로 손이 팍 들어가서 플립이 됐던 그런, 그러신 분들도 몸이 같은 좋은 타이밍으로 손하고, 어, 열려서, 어, 손만 팍 돌아가는 그런 습관을 고칠 수 있어요. 그래서 alignment stick을 같이 잡고 많이 연습하시고 조금 익숙해졌다 하면 alignment stick을 빼고 그냥 쳐서 본인의 스윙을 확인했을 때 헤드가 왼쪽 어깨 정도로 나가고 손은 그 길로 똑같이 나간다면 이제 훨씬 더 안정된 팔로스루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